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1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1323쪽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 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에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찔림 받은 자를 바라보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23년 한 통신사 광고 캠페인 중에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휴대폰에 비친 너의 얼굴 말고 진짜 너는 누구니? 짧은 문장이었지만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하루에도 여러 번 자신의 얼굴을 봅니다. 카메라를 켜고 각도를 맞추고 필터를 씌우고 조명을 더 밝히면서 실제보다 더 아름다운 얼굴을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언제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내 얼굴을 본 적이 있을까요? 그 광고 문구가 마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질문처럼 들렸습니다. 휴대폰에 비친 너의 얼굴 말고 네가 생각하는 너의 얼굴, 남이 생각하는 너의 얼굴 말고 내가 보는, 하나님이 보는 너는 누구냐? 우리는 사람들 앞에 보여지는 나, 세상 속의 이미지는 열심히 다듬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은 종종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의 모양이 있었고 예배도 드렸지요. 그러나 그 마음은 이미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하지만 마음은 자신의 뜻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찔린 자를 바라보리라. 너희가 나를 찔렀지만 내가 여전히 너희를 바라보고 있다. 이제 너희도 나를 바라보아라. 하나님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의 시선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의 서두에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하늘을 펴시며 땅의 기초를 세우시며 사람 속에 심령을 지으신 여호와. 이 말씀은 단순한 능력의 자랑이 아닙니다. 나는 모든 존재의 기초이며 내 마음, 너의 마음의 설계자다라는 선언이십니다. 하늘은 인간이 닿을 수 없는 세계, 땅은 인간이 발딛고 서는 현실. 그 사이에 사람의 심령은 두 세계를 잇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창조자이자 인간 마음의 조물주이시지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무너질 때 그 마음을 회복시킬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사람은 마음이 아플 때 심리학이나 위로의 말로 잠시 버팁니다. 하지만 진짜 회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의 구조를 처음부터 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편 내가 너의 마음도 다시 펼 수 있다. 2절, 3절 말씀에서 예루살렘이 비틀거리게 하는 잔 무거운 돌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주변 나라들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약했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은 비틀거리게 하는 잔이 될 것이다. 무거운 돌이 되어 그를 드는 자마다 상처를 입으리라. 이건 아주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겉으로는 작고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이 붙드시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비틀거리게 하는 자는 심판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을 거스르는 세상은 결국 그 잔을 마시고 휘청이게 됩니다. 무거운 돌은 하나님이 백성을 보호하시는 약속이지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공동체는 세상에서 약해 보여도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약해 보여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면 세상은 우리를 함부로 다룰 수 없습니다. 신앙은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붙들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는 인생은 흔들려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4절과 5절 말씀에서 그날에 내가 말마다 놀라게 하며 기병을 미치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고대 사회에서 말과 기병은 전쟁의 핵심 무기였지요. 즉 힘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말들을 놀라게 하고 기병들을 미치게 만든다고 하십니다. 즉 전쟁의 승패가 인간의 힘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싸움도 마찬가지지요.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 물질이 많은 사람이 이긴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싸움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내가 약해도 이깁니다. 반대로 하나님 없는 강함은 결국 자기 무게에 눌려 무너집니다. 믿음의 싸움은 힘의 크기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서 있느냐의 싸움입니다.
7절 말씀에서 여호와가 먼저 유다의 장막을 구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유다의 장막은 가난한 사람들의 집 천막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궁궐보다 먼저 그 천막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항상 낮은 곳에서 시작되지요. 예수님이 가장 낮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것도 이 말씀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힘 있는 자를 높이기보다 낮은 자를 먼저 일으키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무너진 자리에 찾아오십니다. 성공의 자리가 아니라 무릎 꿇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 일을 시작하십니다. 지금 내가 약하다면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자리입니다. 10절 말씀에서 은총과 간구의 심령을 부어주사 그들이 찔린 자를 바라보리라 말씀합니다. 스가랴 12장의 중심이며 복음의 심장과 같은 말씀이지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찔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은총과 간구의 영, 회개할 마음, 돌이킬 은혜를 먼저 주셨습니다. 회개는 인간의 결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부으시는 은혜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이 비로소 그 찔린 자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요한복음 19장 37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인용하며 말합니다. 그들이 그 찔린 자를 보리라. 십자가를 본다는 건 단순히 눈으로 본다는 뜻이 아닙니다. 히브리어로 바라보다, 히비투는 마음을 쏟아 깊이 응시하다라는 뜻입니다. 눈이 아니라 마음으로 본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진정으로 변하는 순간은 죄책감 때문이 아니라 사랑의 깨달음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을 찔렀지만 그분이 나를 여전히 사랑하신다. 그 사실을 보는 순간 눈물이 회개가 되고 회개가 은혜가 됩니다. 11절에서 14절 말씀에서 그들이 독자를 잃은 듯 애통하리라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통곡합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사랑을 다시 만난 눈물입니다. 각 지파가 따로 애통했다는 건 공동체 전체에 성령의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뜻입니다. 눈물은 약함이 아닙니다. 눈물은 영혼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지요.
하나님은 눈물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눈물을 병에 담으셨다는 시편 56편 8절의 고백처럼 그분은 우리의 울음 한 방울도 허투루 흘려보내시지 않으십니다. 회개의 눈물은 곧 부흥의 시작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찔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찔린 손으로 그들을 붙드셨지요. 십자가의 예수님이 그 모습입니다. 우리가 죄로 주님을 찔렀지만 주님은 그 상처난 손으로 우리를 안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시작은 행함이 아니라 바라봄입니다. 그들이 찔린 자를 바라보리라. 그분을 바라볼 때 주님의 눈 속에 비친 진짜 나를 보게 됩니다. 그것이 복음의 시작입니다. 그것이 바로 찔림 받은 자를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겉모습으로 살아가던 우리에게 진짜 너는 누구냐라고 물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그 찔림 받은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 바라봄 속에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음 속에서 사랑을 새롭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물이 회복의 시작이 되게 하시고 상처가 은혜의 흔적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찔림 받은 주님을 바라보며 그 사랑 안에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